가능해요.
음,
미아 세계수, 뭐 일직선 지형이라면 비단양 콤보도 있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우선 열심히 해볼게요. 우선은 제 실력은 믿지 마시고요. 제가 사포 소리 잘 못 들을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사포 소리를 키우면 오히려 말소리를 못 들어서
애초에 누구의 실력을 믿는다기보다는 저는 애초에 누구를 <laughs> 믿는다는 생각을 안 하니까.
자신을 믿는다.
원래 근딜은 그래야 해요.
어, 아, 믿어주세요.
누구보다 자신을 믿어야 해요.
<laughs> 나도 믿어줘. <laughs> 림님이 탁 위험하다. 공수로 간다. 아, 아. 그 전에 내가 안 죽어야겠지만. 안녕.
저쪽은 처음부터 막고 계시는데 되게 잘 막고 계시네? 이거 바로 빼고 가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 백화님 터지나?
아니야, 우리 제이 간다.
이거 유성창하고 로즈 드라이브 빠졌거든요?
네, 저 죽을 수도 있어요. 아,
컷오프 늦었다. 또
죄송. 아, 드레스는 땄거든요, 뒤에 애들이. 근데, 손해가 조금 있네.
컷오프 늦었다.
늦을 수도 있죠. 제이가 공인가?
제이님 방, 네.
방, 그러네. 애들 다 완전 극방이네. 레베카 회탱하려고 적어둔 건가, 플래시?
레베카는 보통 회피 쪽으로 가죠. 이거 백업하다가 아니면은 그냥 빠져요.
네. 됐어요.
됐다.
<laughs> 뭔가 공 각이 딱 보였다.
이거 중앙 라인 밀었어도 되는데 미아님이 없으니까 아쉬운 대로.
아, 그러니까요. 미아가 저기다가 가시면 조금 뿌려줘도 좋을 텐데.
응. 차라리 이 타이밍에는, 예.
왜냐면 우리가 지금 2번이 좀 밀리셔서. 네.
이 타이밍은 늦었으니까 어쩔 수 없고 그냥 요거 빠르게 밀고 상대 마타워 막을 수 있으면 막으면서 trooper 가져오면 좋은데 델런즈는 달려봐야죠.
네. 드레슬 나와가지고. <laughs> 우선은, 궁이 없어가지고.
유성창 아직 없을 때, 아, 늦었고 이거는 한타 자리만 잘 잡아서 한타 한번 내도 괜찮은데
나 궁만 있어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우리 제이. 궁 썼다. 죽진 않을 것 같은데. 어, 저 캐럴 오른쪽. 안 죽어야지.
캐를 도망쳤고. 아, 잡았네. 아, 나이스.
세계수 나이스.
캐를, 아, 캐를 컷, 캐를 컷.
그러면은 그거 타워 밀고 계세요.
드렉슬러 태어, 오케이, 오케이. 드렉슬러 태어났어요. 예, 근데 우리 나랑 제이가 피가 없다. 어, 유성창 분열창 잘못 맞으면 죽을 피인데.
이제 trooper 이제 상대 나오고 타워도 잡았으니까
네, 유성창 빠졌어요. 네, 맞아요. 나이스.
나이스 타이밍.
으아, 죽는다. 가끔 스페이스 안 썼어도 그 스페이스 그거 뭐 막 뜨던데 효과가. 버그인가?
그거 뭐야, 타워가 터져가지고 그 능력이 활성화 됐을 때 한번 떠요.
아까도 낙하를, 네.
지금 타워 5개 터져가지고 그 능력 활성화 됐잖아요. 그러면 밑에 버프 표시가 잠깐 떠요.
아,
사용 가능하다고.
아, 오, 대박. 제이.
이거는 도우로 가는 게 늦어가지고 강만 좀
아, 이글 컷. 어, nice. Nice. Nice, nice.
됐어요.
아, 아, 무서웠다. <laughs> 타워 좀 긁어도 되지 않나, 미아가? 모르겠다.
상대 리스폰 빨라가지고 뒷립 좀 아예 긁어도 되긴 하는데 아쉬운 대로 그냥 뒷립.
샬럿이었으면. 아, 하긴. 네, 맞아요. 라인도 최대한 안 뺏기면서. 아, 맞아. 또 링 바꾸는 거 까먹었다, 화무로.
미아님 위험한데?
위험한 게 아니라 죽을 것 같은데, 잘못하면.
이거 탱커 2명 다 다이브 쳤거든요?
어, 거의.
제가 뒤로
네. 저 빨리 갈게요.
돌 테니까 한번, 예,
네. 그래서 최대한 뛰어가고는 있거든요. 야, 어, 대박! 실화야? 님.
살았으면 됐어요.
네, 저 완전 웃긴 거 있었어요.
예, 봤어요.
아니, 립이 맞아가지고.
죄송하지만 봤어요. <laughs>
<laughs> 안 돼. 아, 솔직히 그거 립 없었으면은 대박이었을 텐데. 너무 아쉽다. 자, 아쉬운 만큼 이따가 성공시키면 되지 뭐.
살았으면 됐어요. 죽였으면 그 다음 좋은 거고.
맞아요. 아, 아쉽다.
어디 가니?
갑자기 어그로가 생판 이상한 데로 끌리네?
그니까요. 나이스. 레베카 들어가나?
빠르게 끝내야겠다 하니까 바로 빠르게 끝내네. <laughs>
<laughs>
아, 상대 이글님이 방이구나? 어쩐지 미아님 도장에 죽더라.
아, 방이었어요?
아니, 방이래, 공. 어쩐지 미아님 도장에 죽더라.
아, 어. <laughs> 아. 네, 아까 초반에도 조금 아팠어요, 마이.
미아님 도장링 안 찍으셨는데.
저한테는? 아이고, 죽겠다.
티모시님 다이브?
나이스.
이거 좀 아픈데?
아, 잠깐만. 저 죽을 수도 있거든요, 저러면.
아, 이거 탱커 두 분이 너무 겹쳐가지고 한 분만 봐주셨어도 좋았는데 아깝다.
이거 뒤에, 이거 뒤에. 저 그거에 죽었어요.
빙판 금 밟으셨네.
네, 아, 천상비를 딱 했는데 거기에 빙판이. 근데 3명 죽였으니까. 이득, 이득.
이거는 라인만 미는 정도겠다. 상대 리스폰 너무 빠르네.
그니까요. 아, 아직 초반이어가지고 8분대라. 그래도 조금 다들 leveling도 괜찮고 많이 죽지도 않았고 좋아. 이거야. 이런 플레이 오랜만이야. 이제 이런 말하면 우리가 진다. <laughs> 말 함부로 하면은 지던데. 뜬뜬. 생각해보니까 미아 그거네. 광신도 맞나?
잠시 지금 못 봐가지고 얼굴 안 보이는 거 광신도 맞죠?
얼굴 안 보이는 거. 아. 아, 네. 미아 광신도 처음 봤다. 애기들 광신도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것 같아요. 마를렌 그 로딩 1로로는 봤는데.
저 딱히 광신도 자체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 그래요?
하여튼 저는 별로 못 봤어요.
예쁘던데. 아, 오케이, 오케이.
물었다.
드렉슬러 문화? 아이고. 아이고. 바로 앞에 갈게요. 나이스.
비단양.
아, 죽었는데 괜찮아. 그 궁은 이미 빠졌어요. 제가 다 맞아가지고. 지금 루시, 어제 죽었으니까 말 안 해도 되겠다.
아, 이거 타워 긁으셔도 되는데 미아님은. 저 타워핑 찍었는데.
<laughs> 못 봤나봐요. 아니면 좀 안전빵으로 가려고 그러나?
그러게 말이에요. 안전빵 가기엔 시간이 없는데. <laughs>
<laughs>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 무슨 공성전에 타임어택 하는 것 같아요 지금.
<laughs> 공성전 타임어택. 이거 거의 무한한타급 아니에요, 그럼?
그쵸, 지금도 한타 계속 나오고 있죠. 이거 안 좋은데?
거기서 한타 날려나? 제이님 버리고 그냥 튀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요, 손절이에요. 예.
예.
지금 저거 눈보라 빠졌고, 앞으로 가시면 안 되는데.
버리고.
어떡하지? 혹시 위험할지도 모르니까 제가 여기서 기다렸다가 궁이라도 쓸까요?
앞쪽에 미아, 앞쪽에 루시 한 바퀴 돌고 있어요. 왼쪽으로.
네.
빠지셨다, 이건.
근데 이제 빠지면 안 되나? 우리 미아 죽겠는데?
아이.
응.
이거 만약 버티셨으면, 들어가서 버티셨으면은 잡는데, 뭐 이거는 <laughs> 원래는 안 들어가는 게 맞아요.
따뜻, 네.
<laughs>
아, 그쵸, 그쵸, 그쵸. 우선 근데 이글이 개피였으면은 궁 쓰지 말걸. 조금 아깝다. 우선은 뭔가 두 놈은 다 누워가지고 급해가지고 궁을 쓰긴 했거든요.
파이크, 액션.
아, 엿됐다, 엿됐다, 후후.
이게 맞네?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선궁?
어, 나 죽었다. 어, 어, 아, 림님 죽지 않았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저 지금 3T 2바라.
나 꿈 꿨나? 아, 저 꿈꾼 거예요, 그럼? 나 림님 죽는 꿈 꿨어. 얍? 메테리 하고, 아, 머스.
아, 상관없어요. 매트리는 어차피 풀이라.
아, 그래? 이겼어, 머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찐 타임어택이었는데요?
타임어택 11분. <laughs>